오늘의 어근은 ten, tend, tens, turn. 자, 이런 식으로 어, 변형이 되는 형태들이 되겠고, 자, 이거는 인도 유럽어족의 이제 ten이라는 말에서 나왔죠. 이 ten은 to stretch, 뭐를 쭉 뻗친다, 펼친다, 또 잡아당긴다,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될 수 있겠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hold, 뭔가를 꽉 붙잡다, 부여잡다 이런 의미로도 될 수 있는 그런 어근이 되겠죠. 자, 단어를 이제 보면 먼저 tend, tend는 말 그대로 이제 어느 쪽으로 어딘가를 향해서 뻗친다는 얘기예요. 어느 쪽을 향해서 뻗친다. 그럼 뭐가 뻗치냐? 뭐 뻗치는 거는 이제 물리적인 것부터 정신적인 거에 이르기까지 다 해당이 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음, 성향 이런 말이 되겠죠. 사람의 성질이 어디로 이제 그 뻗친다. 또 어떤 그 마음, 정신, 주의력 이런 거가 이제 어느 쪽으로 뻗쳐진다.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이제 그 향한다, 기운다 이런 말이 되죠. 그래서 성질이나 마음 등등이 어느 어떤 방향으로 이제 뻗쳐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어, 가장 흔히 쓰이는 어, 표현은 이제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경향. 경향이라는 게, 경이라는 거는 이제 경사졌다 할 때 기울었다는 얘기죠. 기울어서 향하고 있다는 뜻이니까 이게 가만히 있는 거, 중립적으로 있는 게 아니고 어느 쪽인가로 이렇게 기울고 있는 성향. 음? 그래서 경향, 성향 이런 말이죠. 어느 쪽으로 기울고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 돌보다 시중들다. 이거는 이제 attend가 이제 사실 이제 돌보다 시중들다 이쪽으로는 많이 쓰이는데, 이제 접두사 없이도 tend도 어느 쪽으로 이제 이거는 주의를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주의를 기울이면서 계속 돌보고 이렇게 이제 시중 들고 이제 이런 의미도 어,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성질이나 마음을 어느 쪽으로 뻗친다. 이게 tend가 되겠고, People tend to forget their duties but remember their rights. 자, 예문 하나 봤는데 이제 사람들은 어, 그들의 그 duty, 의무는 잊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remember their rights, 자신들의 권리는 기억하는 경향이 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의 경향. 자기가 해야 될 일은 있고 어, 원하는 거, 음, 권리만 이렇게 기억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런 말이죠. 이거는 이제 그 인디라 간디, 간 인도의 옛날 이제 그 유명한 그, 자, 간디가 했던 말이죠. 자, 그 다음에 tend가 이제 ence가 붙게 되면은 명사가 돼서 이런 그 것, 음, 어느 어떤 방향으로 기우는 것 이런 말이죠. 뻗치는 거, 기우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경향, 어디를 향해서 기운다. 음, 경향, 성향, 뭐 그쪽으로 움직인다. 동향, 또 어떤 추세 이런 말이 되겠죠. Tendency, 경향. 그 다음에 tender, tender 하면은 어, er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명사형으로 쓰이는 어미인데, 자, 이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명사형으로 쓰인 거 그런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원래는 이제 동사형, 그러니까 이게 이제 프랑스어에서는 지금도 이제 그렇게 사용되죠. 이게 프랑스어에서 이제 말하자면 그 전화, 전해진 말인 거죠. 이제 거쳐서 온 말이에요. 이렇게 어미가 디알이로 되는데, 어미가 프랑스어에서는 이렇게 디알이 이렇게 되는데, 그럼 tendre 이렇게 되겠죠. Tendre. 자, 이거를 영어에서는 이제 디알이를 이 알이를 갖다가 순서를 바꿔서 이제 이알로 한 거죠. 그래야지 영어로는 이제 tender 발음이 나니까 tender 이런 식으로 tender. 그리고 이제 영국 영어에는 일부 이제 티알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남아있는 경우도 있죠. ter인데 이제 티알이 그런 식으로 쓰는 경우. 자, 그래서 이게 프랑스어, 중세 프랑스어 쪽 거쳐가지고 어, 온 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그런 의미고, 또 하나는 그냥 원래 이제 명사화된 er, 어떤 행위자 같은 걸 나타내는 말, 사람, 이런 의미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는 이렇게 됐고, 또 하나는 이제 명사로 사람을 나타내는 말. 자, 그래서 tendre 그러면 이제 tendre 그러면 이제 tender, 이게 뭔가가 쭉 뻗치다 이런 의미죠. 뻗치다. 동사인 거죠. 동사. 원래는 동사고, 이제 이건 뭐 형용사도 원래 원래 프랑스에서도 형용사적인 의미가 있죠. 이제 그래서 이 원래 동사인데 이제 형용사적인 의미를 갖는 거, 영어에서도 이제 동사 의미보다는 형용사 의미만 갖는 거죠. 이 경우에는. 그래서 뭔가가 뻗쳐져 있다. 음? 쭉 이렇게 잡아당겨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쭉 뻗쳐서 잡아당기게 되면은 길이는 얇아지게 돼 있죠. 이제 동일한 어떤 물건을 갖다가 쭉 잡아당기면 길이가 그 두께죠. 두께. 두께가 얇아지고 길이는 길어지겠지만 두께는 얇아지겠고, 그리고 어 뭔가 이렇게 그 질겼던 거를 쭉 이렇게 늘리게 되면은 또 부드러워지겠죠. 이제 부드러워지는 거. 그리고 또 이제 또 성질은 또 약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뻗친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같이 어 생각될 수 있는 말들, 얇아진다, 부드러워진다, 약해진다. 자, 이런 의미가 다 이제 형용사적인 의미로 갖춰지게 된다는 얘기죠. 이제 tend. 그리고 어 이게 이제 명사로 쓰이는 경우에는 사람이 되니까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뻗치는 사람, 뭘 뻗치냐? 마음을 어딘가를 향해서 뻗치는 사람이란 얘기죠.
자, 그래서 형용사로 보면은 이제 음식에다가 쓰게 되면은 tender, 이제 뭐 고기라든지 이런 거가 이제 뭐 tender food 그러면은 이게 이제 부드러운 연한 음식이란 얘기죠. 고기 같은 거 이렇게 이제 뭐 돈가스 같은 거 만들 때 고기를 막 두드려 가지고 늘리잖아요. 늘리고 이렇게 때려주, 때려줘 가지고 부드럽게 만들죠. 이렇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뭔가가 이제 부드러운, 부드러워진, 연해진 이런 의미가 되겠고, 또 이제 힘이 좀 weak, 약해진다, 연약한 이런 의미도 있게 되겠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성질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상냥한, 음? 애정어린, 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한, 연약한, 상냥한, 애정어린, 또 이거 외에도 다른 의미는 될 수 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문맥에 따라 가지고. 그래서 영어 단어는 다 외우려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그 뉘앙스를 이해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해한다. 뻗쳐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 그리고 마음을 뻗치는 사람, 그러면 어딘가로 마음을 뻗쳐서 이제 그 사람을 이렇게 이제 보살펴 주는 거죠. 그래서 시중드는 사람, 아까 tend가 시중들다 이런 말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시중드는 사람이 되는 거죠. tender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아, 바텐더 하게 되면은 이제 바에서 술집 있죠. 바에서 그 시중드는 사람, 그걸 이제 바텐더라고 하죠. 바텐더. 바에서 시중드는, 꼭 술집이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카페 같은 데에서 또 하는 사람들은 이제 바리스타라고 하는데, 그 경우는 약간 표현이 다르지만, 자, 바텐더, 이게 tend, 이게 이제 이렇게 시중들다 이런 의미라는 거. 그 다음에 어, tenet, tenet 하면은 이제 테넷이라고 이제 크리스, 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이제 그 영화도 있었죠. 영화 테넷. 자, tenet은 어, 뭔가를 꽉 그 붙잡고 있다는 얘기죠. 붙잡고 어떤 사람이나 아니면 어떤 그 집단, 그 집단이 어, 자기들이 꽉 붙잡고 부여잡고 있는 어떤 그 이념 같은 거, 생각 같은 걸 말해요. 생각. 자기들만의 어떤 그 의견, 견해, 뭐 이런 거, 원칙, 이제 교리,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tenet 하게 되면은 어떤 주의 또는 교리 이런 말이죠. 개인이나 집단이 이렇게 꽉 붙잡고 있는 어떤 생각이라는 거예요. 주의나 교리. 자, 그 다음에는 테니스. 자, 우리가 이제 뭐 스포츠 종목 중에 하나로 알고 있는 테니스. 이것도 ten. 이게 이제 붙잡다, 늘린 게 어, 뻗친다 이런 의미에서 나왔다는 얘기예요. 테니스. 테니스는 이제 tenets라는 말에서 나온 거예요. Tenets, tenets, 테니스로 이렇게 바뀐 거죠. Tenets. 그럼 tenets가 어, hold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게 stretch나 이제 그 hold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어근이. 그래서 hold, receive 그런 말이 받아 그런 얘기죠. 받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중세 때 이제 그 기사들이 기사들이 이제 이 경기를 하면서 이제 서브를 넣을 때 이제 이렇게 어, 구령이죠. 서브를 넣으면서 하는 말로 테네츠 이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테네츠. 자, 받아 이런 식으로 서브를 넣을 때. 그래서 이 경기가 이제 원래 부르는 용어는 따로 있었는데 이게 이제 눈에 딱 띄니까 음, 이게 많이 사용되고 그래서 이 경기 이름이 아예 이제 그 테니스에서 테니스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 원래는 이제 손바닥으로 공을 쳐가지고 하는 그런 경기였었는데, 자, 이렇게 테니스에서 테니스라는 말이 이제 나왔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테너, 테너라고 또 이제 뭐 음악에서 이제 어, 항상 듣는 말인데, 자, 그럼 테너는 뭐냐? 테너라는 거는 ten이라는 게 이제 뻗친다는 뜻이니까 이게 중단 없이 쭉 뻗쳐져 있는 것이라는 얘기죠. 중단 없이 쭉 뻗쳐져 있는 거. 그러니까 이게 자, 음악이든 아니면 이제 어떤 글이든지 간에 거기에서 그 중단 없이 그 내용상으로 구조상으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 쭉 음, 뻗쳐져 있는 거, 그게 이제 그 테너란 얘기죠. 테너. 그래서 그 글 같은 데에서는 그러면 이제 이 글의 어떤 그 취지라고 하죠. 취지 또는 대의라고 하죠. 대의. 그 글의 취지나 대의, 이게 이제 테너가 되겠고, 그리고 그 음악에서는 이제 그 음악, 음악의 이제 어떤 그 기조가 되는 멜로디, 기조가 되는 멜로디를 불렀던 사람, 부르는 사람, 그 가수, 그 가수를 일컬은 말이에요. 기조가 되는 멜로디를 일, 어, 맡아서 부르는 사람. 자, 그 사람을 테너라고 불렀던 거죠. 테너. 그러니까 테너라는 말이 이제 이렇게 취지, 대의라고 했으니까 그 음악에서도 그 취지가 되는 부분을 맡아서 부르는 사람이라는 뜻이었던 거죠. 테너. 그래서 테너 가수 또는 그 파트, 테너 파트 이런 말로 쓰이게 됐고, 그리고 이제 의미 이제 근데 이 어, 이거 이 부분을 맡아서 부른 가수가 이제 음이 이제 제일 높으니까 고음, 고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뭐 이제 제일 고음 부르는 가수라고 이제 의미를 갖게 됐는데, 자, 원래 뜻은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 주 구조, 주 어떤 그 음, 의미를 이루고 있는 부분, 그 멜로디, 주 멜로디를 맡아서 불렀던 사람이다. 그래서 테너가 꼭 음이 높, 높다라는 의미로만 생각하지 말고 원래 뜻은 이렇게 취지, 어떤 대의를 나타내는 말이구나. 이렇게 음악이든 글이든 또 다른 상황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주 어떤 코스 이런 의미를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tense 하게 되면은 tense는 이제 음, 팽팽하게 이제 뭔가 뻗쳐져 있다. tense는 이제 또 이 철자는 음, 똑같지만은 이 어근은 두 개의 어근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별도의 것이죠. 원래는. 그러니까 하나는 지금 여기서 살펴보고 있는 이 ten, 그러니까 뻗치다라는 말에서 나온 거고, 또 하나는 tempus, 시간이라는 말에서 나온 거예요. Tempus. 이게 이제 현대어에서는, 현대 영어에서는 이제 템포, 시간이라는 어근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 tempus 라틴어가 이제 프랑스어, 프랑스어로 가면서 그 옛날 프랑스어에서 temps가 된 거죠. Temps. 물론 발음은 이제 스를 안 하면 땅이죠. 땅. 끝에 이제 자음 발음 안 하니까 땅으로 바뀐 거죠. 땅. 그래서 이거를 영어식으로 발음하니까 이제 땅을 영어로 발음하니까 tense가 된 거예요. Tense. 그리고 이거 이제 이게 프랑스어, 옛날 프랑스어고 현대 프랑스어에서는 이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죠. 땅. 이것도 마찬가지로 땅이죠. 땅. 그러니까 이 템포. 영어는 영어는 이제 템포인 것이고 프랑스어에서도 이걸 유지를 하고 있죠. Tempus에. 그래서 현대어에서도 이제 땅 이렇게 돼 땅. 근데 옛날에는 이 철자가 이엔에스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옛날에 이엔에스 이렇게 발음은 똑같죠. 땅. 여기서 영어로 발음을 하니까 영어로 발음을 하니까 tense가 된 거예요. Tense. 자, 그래서 이렇게 tense라는 말은 자, 하나는 뻗친다라는 말에서 이렇게 나왔다는 것이고 지금 살펴보고 있는 뻗치다에서 나왔고 또 하나는 이 시간, tempus, 땅 여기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자, 이렇게 뻗치다라는 말에서 보면은 tense 하면 뻗쳐진이란 뜻이니까 이제 형용사가 되고 그래서 긴장돼 있다. 뭔가 뻗쳐졌다, 당겨졌다니까 팽팽하게 잡아당긴 거니까 팽팽한. 그리고 이제 사물이 긴장돼 있는 거고 또 사람을 이제 사람을 나타내게 되면 그 사람이 긴장을 하고 있는 거, 긴장 상태죠. 긴장. 자, 그리고 시간을 나타내게 되면은 이 동사가 동작이나 어떤 상태를 나타내게 되죠. 동, 동사는 그러면 그 동작이나 상태가 언제 일어나는 것인지 그 시간을 갖다가 이제 그 보여주는 거죠. 동사의 시간을 나타내 주는 거. 그래서 시제라고 하죠. 시제. 문법에서 그 문법의 시제. 그리고 왜 시제냐? 이게 아 이게 땅에서 나온 말이다. Tempus에서 나온 말이다. 이거죠. He sounded tense and angry. 그는 어, tense하고 angry한 것처럼 들렸다. 이제 그의 목소리겠죠. 목소리가 긴장되고 화가 난 것처럼 이렇게 들렸다. 사람이죠. 사람을 보충해줬고 긴장된 이런 의미가 됐죠. 자, tense.
그 다음에 텐션 하게 되면은 on이 붙었으니까 이건 이제 명사가 되겠죠. 이렇게 팽팽하게 잡아당겨진 상태예요. 뭔가가 긴장된 상태죠. 그러니까 잡아당겨진 상태니까 막 긴장된 상태, 긴장감, 긴장 이런 의미가 되겠고, 또 말 그대로 팽팽한 상태, 장력 이런 얘기죠. 팽팽한 상태, 장력. 그 다음에 텐트. 자, 이것도 뭐 우리가 다 그냥 흔히 알고 있는 말인데, 그럼 텐트가 왜 텐트냐? 이것도 이제 텐트 이제 뭐 어, 기둥처럼 이제 뼈대를 세우고 그 뼈대 위에다가 이제 쫙 그 천을 펼쳐서 집을 만드는 거죠. 천을 펼치는 거. 천을 천을 그러니까 이렇게 쭉 뻗치는 거죠. 펼치는 거. 그래서 이 뼈대 위에다가 뻗쳤다, 펼쳤다 이런 의미죠. 뼈대 위에 펼쳐진 것 이런 의미. 텐트니까 트하면 이제 원래 이제 그 분사형이 된 거니까 즉 명사로 쓰지만 원래는 이제 그 라틴어로 하면 분사형이죠. 그래서 펼쳐진 거, 뼈대 위에 펼쳐진 거, 텐트, 천막 이런 의미가 되겠고. 자, 그 다음 tenure. Tenure 하면은 ten 붙잡고 있는 건데 e는 이제 명사를 나타내니까 어, 붙잡고 있는 상태인데 뭘 붙잡고 있냐? 부동산이나 어떤 그 지위, 직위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그 붙잡고 있다는 얘기죠. 부동산 지위를 딱 붙잡고 있는 어떤 상태, 이걸 나타내게 되죠. 그래서 부동산 같은 경우 뭐 집이라든지 토지라든지 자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보유권, 사용권 이런 의미를 나타내겠죠. tenure 하면은 그거를 보유하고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나타내 주게 되고, 자, 그리고 그 어떤 이제 그 직책, 음, 보통 이제 뭐 그 높은 직책이겠죠. 정부의 어떤 중요한 직책이라든지 또 뭐 이런 경우에 그 직책에서 이제 그 붙잡고 있는 상태라는 얘기니까 거기서 이제 근무하고 있던 기간, 재임, 재임 기간 이런 걸 나타내죠. 재임이나 재임 기간을 나타내게 되고, 그리고 대학교에서는 이제 그 어, 미국 같은 경우 대학 교수의 이제 그 종신 재직권, 그러니까 이제 교수도 그 처음에 이제 강사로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이 강사에서 이제 어 말하자면은 전임 강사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조교수, 우리식으로 하자면 조교수로 이제 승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교수, 그리고 나서 이제 정교수가 되는 거예요. 이제 정교수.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승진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 보통 부교수, 이때부터 종신재직권이 부여가 돼요. 이때부터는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이제 탈락되거나 이런 일은 없고, 근데 이제 이때는 탈락되거나 이제 할 수가 있어요. 심사를 통해 가지고. 근데 이제 이때 부교수 이때가 말하자면 이 종신 재직권을 이제 이때 갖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tenure라는 게 그 대학교에서 교수. 자, 이런 식으로 그 부동산이나 직위 같은 거를 이렇게 붙잡고 있다 이런 의미라는 거죠. tenure. 그 다음에 thin, thin 하면은 thin 이거는 이제 발음은 thin, 철자도 살짝 바뀌었지만 ten에서 이제 ten이 thin으로 바뀐 거예요. ten, thin. 그래서 thin 하면은 이게 쭉 어, ten이니까 이제 뻗쳐져 있다. 쭉 뻗쳐지면은 앞에서도 했지만 이제 얇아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얇아진 상태를 나타내게 해요. 그래서 얇은, 가는 그런 의미가 되고, 그리고 사람한테 쓰면은 thin이라는 건 이제 좀 부정적인 의미죠. 부정적으로 좀 마른 여윈, 안 좋은 의미로 너무 말랐다 그런 의미예요. thin이라고 하면은 여윈. 그리고 그 뭔가 색깔이라든지 뭐 농도라든지 이런 거면 이제 옅은, 묽은 이런 식으로 색, 농도 등등, 옅은, 묽은 등등등 이런 식으로 상황에 따라서 뭔가가 좀 이렇게 쭉 뻗쳐지고 펼쳐지니까 얇아진 상태, 약해진 상태 이런 거를 나타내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톤, 톤도 이제 ten에서 나온 말이에요. ten에서 톤 하게 되면은 원래 이제 음악에서 음을 갖다가 쫙 뻗쳐 놓은 거란 얘기니까 이제 음악에 이제 음을 쭉 뻗쳐 놓으면은 밑에서부터 도레 미파 솔라 시도 뭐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을 갖다가 음악의 음이란 얘기예요. 악음. 그러니까 음악에서 그 음을 갖다가 이렇게 쫙 펼쳐 놓은 거, 뻗쳐 놓은 거, 그게 이제 톤이에요. 톤. 이렇게 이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명사로 하게 되면은 이제 원래 음악에서 나온 말이니까, 쓰였던 말이니까 이렇게 음조, 또 이제 음색, 이렇게 이제 악음인데 여기서 이제 뭐 어떤 사람이 이제 음, 음조가 높고 높을 수도 있고 뭐 낮을 수도 있고 뭐 등등 이렇게 있겠죠, 이제. 그래서 음조, 음색 이런 의미가 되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일반적인 그 말하기에다가 적용하면은 그때는 이제 어조가 되겠죠. 어조. 그 어떤 사람이 이제 말하는 어조. 그리고 색에다가 적용하게 되면은 색조가 되겠죠. 색조가 되겠고, 그리고 글에다가 적용하게 되면은 그 글에 이제 논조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음이나 말이나 뭐 색이나 등등 이런 데 적용해서 무슨 무슨 조 이런 식이 되는 거란 말이죠. 말하자면은 이렇게. 음.
그 다음에는 어, 사람 피부 같은데, 피부나 어떤 근육, 피부나 근육 같은 데에다가 적용하게 되면은 이 근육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쫙 펼쳤으니까, 펼치면은 이제 그 한마디로 얘기하면 근육을 펼치는 거가 이제 그 운동하는 거잖아요. 운동. 그러니까 수축했다가 이완했다가 운동을 하니까 쫙, 특히 이제 펼치면은 탄력 딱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져 있으니까 탄력적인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피부에 탄력이라는 얘기, 탄력, 톤이라는 게. 그리고 동사로 쓰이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피부나 근육을 이렇게 쫙 당겨서 펼쳐서 탄력 있게 하다 이런 의미가 되죠. 톤이라는 게 탄력 있게 하다. In an angry tone, 화난 어조로. 자, 이거는 이제 말, 말에 사용된 거죠. 그래서 어조 이런 의미가 되겠고, 그래서 이렇게 톤이라는 게 어떤 음조, 어조, 색조 등등등, 그리고 탄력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tonic 하면은 tonic, 그러니까 ic이니까 이건 형용사가 됐죠. 그러면 톤의 형용사니까 근육이 팽팽하게 당겨져 있다. 응? 아까 이제 톤이 근육을 이렇게 뻗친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죠. 그러면 이제 근육이 이제 건강하다, 응? 탄력 있고 건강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좀 더 일반화가 되니까 뭔가 건강에 좋은 이런 의미로까지 이제 토닉이라는 말이 이제 확장돼서 이제 일반화된 거죠. 일반화돼서 사용이 됐다라는 거죠. 자, 먼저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피부라든지 어, 모발을 좀 건강하게 탄력 있게 해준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쓰는 그 화장용품인 거죠. 화장수. 음, 피부나 모발을 건강하게 한다고 이제 뭐 하는 그 화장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는 이제 건강에 좋다. 그래서 그 강장제, 뭐 기운을 돋궈준다. 음, 이런 말로 쓰이게 되죠. 이제 타닉이. 그 다음에는 또 이제 그 술 마실 때에 그 진이라든지 보드카 같은 술 마실 때 거기다가 이제 섞어서 마시면 또 이제 뭔가 좀 더 톡 쏘는 맛을 이제 이렇게 주고, 자, 그래서 이제 그 여기는 술에다가 적용하게 되면은 음, 이게 이제 그 토닉이라고 하죠. 이거는 우리말은 따로 없고 이제 그래서 진하고 섞어서 마시면 보통 뭐 진 토닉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섞어서 마실 때 쓰는 일종의 이제 탄산 음료죠. 토닉은 탄산 음료인데 얘를 섞어서 마셔야지 더 그 톡 쏘는 맛 같은 거 이제 그 술의 그 맛을 더 살려주는 거, 말하자면 술을 더 탄력 있게 해준다는 얘기죠. 술을 탄력적인 맛을 나게 해주는 그런 음료. 음, 그래서 토닉. 그 다음에 tend에 이제 접두사가 붙게 되면은 attend. 음, attend는 이 at은 이제 ad니까 어디 어디로 이런 얘기죠. 정신을 뻗친다. 그래서 정신을 어디로 뻗친다. 그래서 자동사로 쓰이면은 이제 뒤에 to 전치사 to를 동반을 하게 되고 attend to 그러면 주의를 이제 기울이는 거죠. to 하게 되면은 주의를 기울인 거고, on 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이것도 뭐 당연히 이제 주의를 기울이고 또 시중 드는 거, 주의를 기울이면서 그 사람이 이제 요구하는 심부름도 해주고, 자, 이렇게 돌봐주고 그런 거가 이제 시중 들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 자, 이제 타동사로 쓰이게 되면은 전치사가 필요 없고 타동사로 쓰이면은 이거는 이제 자기가 직접 몸이 가는 거예요. 몸이. 응? 이렇게 다 보면은 몸이 가는 거. 그러니까 이 attend to는 주의를 기울이는 거고, on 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주의를 주로 기울이되 몸도 이제 따라가야 되죠. 몸도 따라다니면서 두 가지가 같이 따라다니는 거고, 타동사일 때는 이거는 이제 몸이 직접 다 다녀야 되는 거죠. 이제 몸이 어디에 직접 가거나 어, 참석하거나 또는 뭔가가 이제 그 수반된다, 수행이 된다, 수행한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몸이나 어, 마음을 어딘가로 이렇게 그 뻗친다. 응? 정신만 뻗치는 게 아니고 이제 자기 몸도 뻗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자동사, 타동사. 자, 여기서 이제 tion이 붙게 되면은 an이니까 이제 명사가 돼서 음, 이렇게 주의를 음, 특히 이제 이 경우에는 주의에 해당이 되겠어요. 주의, 뭐 몸까지 가는 건 아니고 attention은 그 주의를 어딘가로 그 뻗치는 거. 그래서 주의, 주목, 관심. 그리고 이제 그 군대나 이런 데에서는 이제 차렷할 때 attention, 차려 자세를 말하죠. 차렷. 이제 구령으로 많이 쓰이죠. attention 해서 이제 차렷 이런. 그 다음에 그 방송 같은데 이제 이거는 이제 뭐 딱 방송이라기보다 그 공항이라든지 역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많이 알려주는 그 안내 방송이죠. 안내 방송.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하고 이제 이렇게 할 때 시작할 때 하는 말, 주목해 주세요. 그런 얘기죠. Attention please, your attention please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주목하세요. 알려드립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이게 감탄사 형태니까 이거는 감탄사로 차렷 이런 말이죠. 이게 차렷이죠. 감탄사로. 명사일 때는 차려 자세를 말하는 것이고 구령으로 이제 차렷 이런 말이죠.